일단 안크 예측 열 가지, 올 시즌, 올 시즌 안크 예측 열 가지. 네, 빅포부터 해보죠. 자, 일 위. 그러니까 첼시 팬심을 빼놓고 일단 보는 중이에요. 잠깐만요. 일 위. 그래도 첼시 한번 해보자. 첼시. 아, 이 얘기는 이제 제가 염색을 한다는 얘기겠죠. 예, 염색을 한다는 얘기겠죠. 자, 이 위 맨유. 어, 삼 위, 아, 여, 얘기해 드릴게요. 맨시티. 사 위 리버풀. 어. 이렇게 일단 잡아놓을게요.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뭐 설명 안 드려도 알겠죠? 이건 설명 안 드려도 알겠죠? 아, 이 위가 맨유인 이유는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미, 그러니까 맨유가 이 위를 하는 건 뭐냐면 그대로 된 거죠. 지, 요 시즌이나 두, 어, 뭐야, 지난 시즌이나 올 시즌이나 이 위가 된 거고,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난 시즌도 이 위를 했는데 못할 이유가 없고, 일단 맨유는 보강이 정말 잘 됐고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데, 맨시티가 그러면 일 위였는데 왜 삼 위로 갔느냐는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챔스 때문에. 어, 챔스에 집중할 수도 있을 거라고 봐요. 챔스에 올인하는 시즌에는, 그 챔피언스 리그에 올인하는 시즌에는 리그 성적이 안 좋았어요. 리버풀도 우승을 못했고 첼시는 사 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챔스 우승의 타겟을 맞추면 맨유는 오히려, 아, 맨시티는 오히려 삼 위 정도에 내려앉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오히려 챔스 몰빵에 갈 것 같아요. 왜냐면 리그 우승은 계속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챔스 몰빵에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음, 결국 맨시티도 원하는 바의 트래블을 이루지 못했던 것처럼, 그치, 첼람덩크 시절에도 리그 우승을 망쳤기 때문에 이피엘의 특성상 챔스에 올인을 하려 그러면 어, 챔스에 올인을 하려 그러면 좀 어렵고, 리버풀은 간단합니다. 이제 팀 내 상황이 팀 내 상황이 아직까지 불안전한데 그렇다고 오 위권 밖으로 예상하지는 않고요. 사 위가 돼야 된다고 보고 있고, 어, 맨유는 일단, 어, 보강이 너무 잘 됐고, 포, 필요한 포지션에 너무 보강이 잘 됐고, 전 여차하면 맨유가 일 위 할 수도 있다고 봐요. 보강, 그러니까 그 지난 시즌 이 위기도 하고 이 위. 근데 아직까지 챔스권을 도전하기, 그러니까 챔스에서 사 강 우승 이걸 도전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서, 어, 오히려 리그에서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음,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제 첫 번째 예상이에요. 그러니까 첼 맨맨니, 첼 맨맨니. 어, 이거 맞으면 소름이겠다. 일단, 일단 첫 번째는 첼 맨맨니입니다. 음. 두 번째는 이제 유로파권을 예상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육 위부터 칠 위, 이, 이, 이 컨퍼런스까지. 아. 일단 후보들을 보면 아스날, 레스터, 웨스트햄, 에버튼, 토트넘, 여차하면 아스톤 빌라까지. 레스터 쓰겠습니다. 레스터. 음. 어, 물론 이 폼파냐가, 폼파나가 부상이고 그러긴 하지만 레스터는 진짜 세니까 어, 여차하면 챔스권까지 도전할 수 있는 팀이 이제 레스터 아니겠습니까? 레스터를 넣어야 될 것 같고, 아스톤 빌라, 그렇지, 그릴리시가 빠져가지고 아스톤 빌라는 보강은 잘했지만 그릴리시의 공백, 공백이 좀 클 거라고 보고요. 여기가 이제 아, 토트넘? 토트넘이 되지 않을까. 음. 왜냐면 워낙에 이제 보강을 잘하고 있고, 보강을 잘하고 있는데 이제 문제는 감독은 누누라는 게 문제죠. 왜냐면 누누 감독은 아직까지 빅클럽에서 검증이 안 된 감독이니까. 아, 그 다음이 에버튼. 에버튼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웨스트햄도 린가드가 없고, 아스날이 되겠네요. 음. 아스날 내지는 웨스트햄. 아스날은 일단 보강은 잘하고 있으니까, 어, 아스날도 꾸준히 보강은 잘하고 있으니까 웨스트햄 내지는 아스날일 것 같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그릴리쉬가 빠졌다라는 게 너무 클 것 같아요. 베, 베일리, 뭐 잉스 보강은 잘했지만 그릴리쉬라는 큰 거물 하나가 빠졌다라는 게 굉장히 클 것 같다라는 느낌? 음. 케인이 이적해도 토트넘이 육일 거라고 생각하네. 아, 그렇지. 이적 시에는 아니죠. 케인 이적 시에는 아니다. 어, 케인 이적 시에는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음. 첫 번째 공약은 이제 첼 맨맨디. 두 번째 예측은 이제 레토아, 레토아죠. 요렇게. 예, 이거, 이거는 이제 일 위부터, 일 위부터 사 위권, 사 위권. 이거는 이제 칠 위권까지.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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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근데 레스터가 왜 오 위예요? 아, 레스터 진짜 잘해. 레스터는 챔스권을 도전하는 팀이었어요. 지난 시즌하고 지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챔스권을 위협하는 팀이기 때문에 챔스권에도 들어갈 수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쇠윤지가 없었고 바, 어, 바디가 폼이 죽었는데도 그랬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좋은 팀입니다. 음, 저는 요렇게 예측을 하겠습니다. 네 번째. 자, 챔스권 사 강. 일단 파리 하나 넣읍시다. 에, 어차피 갔던 거 파리 넣고 맨시티 넣고요. 나겔스만의 뮌헨이 어떨지 궁금하네. 나겔스만의 뮌헨은 조, 그러니까 토너먼트 구성만 잘 되면 잘 올라갈 것 같은데 아직 나겔스만이 이른바 mega squad, mega squad를 이끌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 요게 좀 궁금한데 첼시. 이건 근데 너무 정배인데 이건 이건 너무 정, 그러니까 첼시 같은 경우에가, 그러니까 뭐 첼시, 그러니까 첼시 팬이 첼시 넣으면은 자꾸 뭐라 그러시니까 첼시가 정배 아니라고 할게요. 근데 이 세 명이 너무 정배인데, 근데 항상 이 챔스가 한 팀은 정배가 아니에요. 한 팀은 정배가 아니야. 항상. 항상 그래왔거든요. 올 시즌은 첼시가 정배가 아니었고, 그러니까 유벤투스나 이런 애매한 팀들이 하나 올라와요. 그러니까 우승은 몰라도 애매한 팀들이 하나 올라오는데 올 시즌은 진짜 첼시가 정배는 아니었어요. 이건 물론 뮌헨이 정배예요. 물론 뮌헨이 정배인데 에이티 넣어볼게요. 어. 제가 본 시메오네는 이럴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서 진짜 첼시만 안 만났다면 더 올라갔을 수도 있었어요. 에이티도. 어, 십육 강에서 떨어질 만한 팀은 아니었거든요. 이제 다섯 번째죠. 다섯 번째는 루카쿠가 몇 골인가. 리그는 십오 골은 너무 무난하게 가는 것 같고, 이거는 너무 무난하잖아요. 그죠? 십오 골 이상은 맞출 확률이 조금 더 높잖아요. 음, 일단 일 골 이상으로 해놓겠습니다. 아, 그래서 도합, 뭐 에프에이컵, 리그컵 막 하면은 어, 스물아홉 골 이하. 이건 스물아홉 골 이하로 할게요. 음, 요렇게 되지 않을까.
<laughs> 다섯 개만 맞았으면 좋겠다. 열 개 중에 다섯 개만 맞았으면 좋겠네요. 리그 득점왕. 리그 득점왕. 아, 결국 이제 하나씩 압축해 보겠습니다. 케인, 살라. 그러니까 대체적인 양반들 적어 놓을게요. 케인, 살라, 바디, 손흥민. 거기 이제 루카쿠라는 거 아닙니까? 네. 지난 시즌 한번 보죠. 베르너요. 아, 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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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베르너. 아, 베르너요. 음. 어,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많이 넣었네. 뱀포드까지. 여기 뱀포드까지 넣을게요. 아, 베르너는 여기 없다니까요. <laughs> 순위권, 순위권에 없어. <laughs> 이십 위권에 첼시 없어? 와, 심각하다. 와. 자, 아무튼 요렇게 놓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그 외에는, 아, 루인까지, 루인. 이 외에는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네. 자, 이제 하나씩 쳐내봅시다. 손흥민 선수는 그 커리어 하이가 이 우승까지 간 적, 아, 득점왕까지 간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손흥민 선수는 제외하고, 바디는 이제 나이 때문에라도 좀 제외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맞아, 루카쿠도 빼야 돼요. 아, 루카쿠도 득점왕까지는 아닙니다. 제가 예상한 그 숫자로 봤을 땐 득점왕은 아니에요. 뱀포드도 치웁시다. 루인하고 뱀포드도 치울게요. 네, 부페도 빼야 될 것 같고, 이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야, 요건 좀 어렵다. 살라도 진짜 꾸준하지. 살라도 지난 시즌 이 위예요. 한 골 모자랐어. 살라도. 살라는 한 골 모자라서 이걸 못했어요. 저도 살라 보겠습니다. 케인은 맨시티로 이적한다 그러면 아직까지 좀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 토트넘에 남는다 그래도 살라. 이건 제 예측이니까, 말 그대로 살라는 제 예측이니까. 리버풀이 그렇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잘했잖아요. 아, 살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도움왕은요? 도움왕 덕배. 부상이 없다면. 케빈 데브라이너가 그렇게 부상이 길고 경기수가 이십오 경기, 열 경기가 차이 나는데 두 개 모자라요, 케인보다. 잘 생각해보세요. 케인은 삼십오 경기를 나왔습니다, 리그에서. 그리고 케빈 데브라이너는 스물다섯 경기 나왔어요. 열 경기 차이가 나는데 도움 개수에서 두 개 차이 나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첼시 올해의 선수는 안 하시나요? 첼시 올해의 선수? 이건 루카쿠가 <laughs> 먹었으면 좋겠어. 첼시, 아, 올해의 선수. 이건 그냥 바램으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첼시 올해의 선수, 아, 루카쿠. 가장 먼저 잘리는 감독 좋다. 가장 먼저 잘리는 빅클럽 감독. 아, 저는 자, 여기서 장단점을 적을게요. 진짜 최악이지 않는 한 여기는 가능성 없고요. 맨유도 여긴 반반. 여기는 이 올해 성적을 볼 것 같아요. 왜냐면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명분이 생겼어요. 여기는 지원을 많이 해줬다라는 명분. 여기는 이제 아, 일단 지원을 많이 한 것도 있지만 누누 감독으로 한 시즌은 가지 않을까? 아, 누누 감독으로 한 시즌을 가지 않을까? 여기는 대안이 없죠. 아르테타가 정말 부침이 심하게 겪었을 때도 있어요. 이미, 이미 있는데도 안 잘랐잖아요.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부침을 겪은 적도 있는데도 안 잘랐다는 걸 보면 여기는 아닙니다. 안 됩니다. 여기는. <laughs> 여기는 안 돼. 팬들 분위기를 위해서라도 여기는 안 되고, 여기도 가능성은 있어요. 또 오 위를 한다면. 근데 이제 먼저 잘릴 가능성은 없는 거죠. 오 위를 한다는 건 시즌을 끝냈다는 얘기니까. 저는 솔직히 맨유를 이 위로 예측했기 때문에 바로 잘릴 확률은 없습니다. 아, 바로 잘릴 확률은 없어요. 왜냐면 이 위를 한다는 건 성적을 낸다는 얘기니까. 토트넘이 되지 않을까. 지원을 일단 많이 해줬고, 포체티노보다도 지원을 많이 받았거든요. 포체티노보다. 그렇기 때문에 누누 감독이 못하고 잘하고를 떠나서 기대치가 정말 많이 올라가 있어요. 정말 많이. 어. 그래서 누누 감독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누누 감독을 좋아하고 싫어하고를 떠나서 누누 감독이 성적을 정말 잘 내지 않는 한, 여기서 케인이 잔류를 안 하잖아요. 누누가 후순위로 밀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누누 기다려줘야죠. 케인도 없는데. 음. 토트넘 팬인데 영입은 확실히 달리는 것 같습니다. 가장 마음에 드니까. 그러니까 영입 잘해. 아, 영입 잘해요. 피엘 베스트? 야, 이거 피엘 베스트는 어렵다. 사 이 사로 잡을게요. 일단은 뭐 큰 문제 없으면 케인이 들어갈 것 같고, 루카쿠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 이 사로 잡는 거예요. 루카쿠가 들어갔으면 좋겠어서. 여기는 이제 손흥민이 들어갈 것 같고, 이제 손흥민 선수가 활약할 수 있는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손흥민 선수가 들어갔으면 좋겠고요. 살라가 들어가야 되고, 여길 덕벨 넣어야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조합은 맘대로 하시는 거 알죠? 피엘에서 잘한 선수를 그냥 조합상으로 놓는 거라서 조합은 안 맞을 수 있어요. 저는 여기에 캉테? 하긴 캉테 빼고 나면은 딱히, 네, 맞아요. 여기는 쇼일 것 같고, 여전히 아, 여기는 쇼일 것 같고, 디아스 잘하더라고요. 디아스, 후뱅 디아스 잘하고, 떠나지 않는다면 리디거가 들어갈 것 같고요. 떠나지 않는다면, 물론 아 바란일 수도 있습니다. 바란이 적응을 잘한다면. 여기는 워커 아니면 아놀드인데, 아 워커 씁시다. 음. 그리고 골키퍼는 알리송? 슈마이켈? 에데르송? 아, 이건, 이건, 이건 좀 많네. 이건 후보가 좀 많네. 맨디? 아, 맨디 적읍시다. 우승했다는 기준으로. 아, 자, 첼시 우승 시의 피엘 베스트니까. 음, 피엘 베스트니까 맨디 들어갈 수 있죠. 우승했을 때 맨디 들어갈 수 있죠. 맨디, 류디거, 캉테, 루카쿠 정도만. 요런 거 같습니다. 음. 마운트는 아직까지 덕배나 이렇게, 그렇다고 스코어를 많이 올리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리고 하나는 나, 저 관련된 거 해도 되지 않습니까? 어, 저 관련된 거 해도, <laughs> 저, 그러니까 저 관련된 거 해도 되지 않아요? 안크의, 어, 올 시즌 최대치. 아, 이거, 이거 저, 저도 해도 되지 않습니까? 팔백팔십 명이 최다 숫자였으니까, 아, 구백까지만, 이십 명만 더, 아, 이십 명만 더. 음, 구독자는 일만까지만, 아, 최대 일만까지만. 아, 갑자기 흥미가 떨어지는데, 아, 잠깐만. 그리고 이제 조회수는 아, 이만 육천이 최대니까 삼만까지만. 예, 그냥 후딱 하고 넘어갈게요. 자, 됐죠? 음, 내, 내가 치사해서 내가 진짜.